안녕하세요. 색종이 그림꼬마입니다. 오늘은 이 새로 나온 표창을 접어볼 거예요. 아, 미안, 죄송합니다. 새로 나온 표창이 아니라 무지개 표창을 접어볼 거예요. 이 무지개 표창을 접으려면 색종이 2장이 필요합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표창을 접으려면 일단 삼각형을 만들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다음 사각형을 접어주세요. 펼쳐서 대문접기를 해주세요. 뒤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쳤어. 하고 이걸 이렇게 뒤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펼쳐지는 부분이 있죠. 펼쳐지는 부분을 뒤로 넘깁니다. 그 다음 접은 걸 안으로 집어넣어주세요. 그 다음 색깔이 두 쪽이 됐죠? 반대쪽은 색깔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반대쪽 접어주는데 반대 방향으로 접어주세요. 네, 완성입니다. 아직이고요. 이걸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쪽 있죠? 이쪽이 이쪽 선에 맞도록 접어주세요. 뒤집어주면 이게 여기에 딱 닿도록 접어주세요. 이쪽도. 끝났다! 안에 다음 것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
삼각형 접어줬다가 네모를 접어줬다가 또 다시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세모 접기 해주세요. 반대 방향으로 접어주세요. 펼쳐가지고 뒤로 넘겨주세요. 그 다음 이걸 안으로 넣어주세요. 뒤집어줘서 들어 접어주세요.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이 가운데 부분이 이쪽에 이렇게 나게 접어주세요. 자, 됐습니다. 나 합체를 해줄 건데, 합체를 해줄 겁니다. 이걸 서로 반대 방향으로 놓아주세요. 이렇게 놓았죠? 이 파란색을 이쪽 초록색 구멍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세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초록색을 접어줍니다. 파란색을 접어줍니다. 다음 이 초록색 부분을 위로 손가락을 넣은 부분에 넣어주세요. 하고 이쪽도 똑같이 노란색 부분을 꾹꾹 눌러줘서 파란색 이 초록색 부분을 손가락 부분 넣은 다음에 이쪽 안으로 넣어주세요. 이렇게 넣어주세요.
그다음 뒤집어서 이렇게 끝부분이 있죠? 이걸 이렇게 접어주세요. 노란색에 손가락 부분을 벌려서 넣어주세요. 네, 이제 곧 다 됐습니다. 다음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 파란색 부분을 손가락으로 벌려서 안에다 넣어주세요. 됐습니다. 여러분들도 잘 따라잡을 수 있었나요? 그래서 무지개 표창이 완성되었어요. 저는 여러분들이 잘 갖고 놀길 바랍니다. 어때요? 여러분들 잘 따라잡을 수 있었나요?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